예, 연금 예측 계산기를 통한 시뮬레이션 너무 흥미로웠고요. 또 연금의 천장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저희 연금이 또 얼마까지 늘어날 수 있는지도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조기 퇴직보다는 그 퇴직 연령을 늦추시는 게 우리 수익률에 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자, 그러면 이제 아주 유용한 도구인 연금 예측 계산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금 예측 계산기는 연금 계획을 세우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제시되는 금액은 예상 금액이지 확정된 금액은 아니라는 걸 유의하세요. 특히 확정 기여식 퇴직연금은 수익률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norskpensjon.no Mine avtale에 보시면 내가 어떤 연금이 되어 있는 내 연금 계약이 어떤 것이 있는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밑에 Beregn min pensjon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럼 그 버튼을 누르시면 연금 계산기가 나오는데 연금 계산기의 종류는 간단한 계산기와 고급 계산기 두 개가 있습니다. 간단한 계산기에 이제 시뮬레이션 입력하는 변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변수를 현재의 소득을 입력하시고 그리고 원하는 퇴직 연령, 그리고 조기 퇴직 연금이 있으신지, 그리고 공무원 퇴근 연금 대상이신지 그 부분을 입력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계산기 avansert 들어가시면은 그 입력 변수에 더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있죠. 그러니까 배우자가 있으신지, 연금자가 되었을 때 배우자의 소득이 어떠한지, 외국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지, 퇴직 후에도 소득이 있을 것인지, 선연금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소득에 의존해서 사시는 분들은 고급 계산기를 꼭 쓰셔야 돼요. 시뮬레이션 그 간단한 계산기는 개인인 경우에 계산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계산기를 제가 몇 개를 이제 입력을 해서 돌려보았고요. 그걸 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현재 소득 en million norske kroner, 그리고 퇴직 연령은 67세, 퇴직연금 기여금을 회사에서 해주는 게 7.1G까지는 7% max로 해주고, 그리고 12G까지는 15% 해주는 케이스, 그리고 분은 조기 퇴직연금 대상도 되시는 분이고, individ pensjonssparing, 그러니까 개인연금저축도 매해 세금 공제 한도까지 매해 하셨고, 지금 직장 이전에 공무원으로 잠깐 근무한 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공무원 퇴직금이 2만 크로나를 받는다라는 그런 가정하에, 자, 계산기를 돌려본 결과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잘 나와 있습니다. 현재의 소득이 en million norske kroner, 그리고 여러 조건, 저기 조건에 따라서 바뀌죠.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이분이 받게 되는 연금의 금액 첫 해에 56만 6천 크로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금 전 금액이죠. 연금 소득도 세금을 냅니다. 연금 소득의 세율은 근로소득의 세율보다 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가 색깔로 이렇게 쭉 나오고 으로 나눠져 있는 부분을 잠시 보면 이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이 top 부분에 있는 부분은 개인 연금 저축 IPS가 되겠고요. Individ pensjonssparing이 되겠고요. 그리고 밝은 파란색은 현재 퇴직연금, 그리고 약간 어두운 파란색은 공무원 퇴직금으로 적립해 놓았던 offentlig tjenestepensjon, 그리고 조기퇴직연금 대상이기 때문에 추가로 받게 되는 그 조기퇴직연금 초록색, 그리고 이 붉은색으로 표시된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래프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정확하게 크로나로 얼마를 받으시는지 테이블이 나옵니다. 테이블이 국민연금이 얼마, 그리고 공무원 퇴직연금이 얼마, 그리고 개인연금저축이 얼마, 그리고 퇴직연금이 얼마, 조기퇴직연금 이걸 다 합쳐서 얼마, 그리고 그 연금의 퍼센트가 현재의 월급에 비해서 몇 퍼센트를 커버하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주의하셔서 보실 거는 현재 innskuddspensjon 확정 기여식 연금은 10년만 지급이 되죠. 그래서 10년 지급이 되고 나면 IPS 개인연금저축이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이 금액이 커지면 연금이 좀 더 많아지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다른 저축과 그 다음에 국민연금 이렇게 두 가지 소득으로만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획을 잘 세우세요. 77살부터는 절반으로 연금이 확 줄어듭니다. 정리하면 확정기여식 연금, 퇴직연금은 퇴직 후 10년, 그러니까 76세 정도까지 지급이 됩니다. 67세 퇴직하였을 경우입니다. 어떤 생활을 할 것인지 그 형태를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노르웨이 양로원, 양로병원에 들어가신 경우에는 그 연금은 양로원에 귀속이 됩니다. 그 금액이 많든 작든 차이는 없이 귀속이 되니까 참 한국인으로서 노르웨이 양로병원에 들어가서 살기보다는 그래도 좀 한국에 가시고 <laughs> 한국에 가셔서 노후를 보내고 싶은 분이 많을 줄 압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한국에 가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장수하는 경우를 대비하시면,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에 장수하는 경우까지 생각하면 76세 이후의 수입에 대한 계획을 지금 세우셔야겠죠. 특히 한국은 노르웨이처럼 100% 무상의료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이 들면 아프지 않습니까? 의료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뮬레이션 3개, 2개를 더 돌려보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돌려본 이유는 소득이 많으면 연금도 아주 많아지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국민연금은 국민연금의 천장이 있고 퇴직연금의 천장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천장은 현재 7.1G의 18.1%입니다. 현재 G의 금액은 2021년 5월 1일자로 10만 6,399 크로나죠. 이 금액은 매년 5월 1일 노동의 날 이렇게 갱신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심하기 때문에 아마 이 금액도 좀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소득이 N million인 경우, N million 크로나인 경우, 그리고 소득이 80만 크로나인 경우, 그리고 소득이 65만 크로나인 경우 시뮬레이션 계산을 해보면 국민연금은 그러니까 7.1G, 그러니까 80만 크로나 이렇게 라고 했는데 거기까지는 국민연금이 늘어나질 않죠. 그리고 이 소득이 7.1G 미만으로 내려가면 국민연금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소득에 따라서 국민연금이 증가하는 거는 7.1G 소득까지라는 점 아시면 되고, 그리고 그러면 그 국민연금 위에 받게 되는 퇴직연금은 천장이 어떻게 되느냐. 퇴직연금의 천장은 국민연금보다 차이가 훨씬 크게 됩니다. 퇴직연금이 최소 2%, 그리고 7.1G까지는 7%, 그리고 7.1G에서 12G까지 해당하는 금액은 임금의 25.1%까지 받게 되면 더 이상 퇴직연금이 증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퇴직연금의 천장은 소득이 12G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퍼센트는 7%, 25.1%라고 보는데, 3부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평균 퇴직연금의 기여율은 노르웨이에서 3.9%입니다. 7% 주는 직장은 아주 좋은 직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조언 드릴 것이, 만약에 내가 지금 직장을 바꾸고 싶다, 더 좋은 직장으로 이직을 하고 싶다 하실 때 연봉만 보시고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연금도 보시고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지급하는 퇴직연금의 크기가 얼마인가, 현재 지금 이 직장에서 제공하는 그 퇴직연금의 크기보다 많은가 작은가, 만약에 그 퇴직연금의 크기가 새로 옮기는 직장의 크기, 직장에서 제공하는 퍼센트가 작다, 기여율이 작다, 그러면 실질적인 월급이 적어지는 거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클레임을 거셔가지고 현재 연봉을 더 많이 줄 거를 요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직장에서 받아들여져요. 물론 자신이 굉장히 새로운 직장에서 자신을 굉장히 원하는 경우에 임금 협상을 그렇게 하시라는 조언을 드립니다. 자, 정리를 드리자면 같은 조건에서 현재 소득, 그러니까 연금 포인트가 늘어난다고 해도 연금이 천장을 넘어가게 되면 연금은 더 이상 늘어나지 않습니다. 노르웨이의 근로소득은 이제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고 평균 근처에 몰려있는 경향이 있죠. 뭐 옆집이나 우리 집이나 다 월급의 수준, 그리고 특히 세후 소득은 다 비슷비슷한 걸 좀 아실 겁니다. 뭐 특별하게 큰 연봉을 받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국민연금의 경우는 대부분이 비슷한 금액을 받게 됩니다. 근데 확정기여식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저축의 크기는 우리가 노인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개인마다 차이가 커질 것으로, 그러니까 현재 그 확정급여식 연금을 받는 노인들보다 훨씬 더 개인 간의 차이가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부자 노인과 그렇지 않은 노인들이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소득에 따라서 차이가 나죠. 25.1%는 굉장히 큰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직장의 기여 비율에 따라서 원금의 크기가 벌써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그 원금이 어떻게 운용이 되었는가에 따라, 운용 수익률에 따라서 개인마다 다 편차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현재보다는 미래에 노르웨이에서도 약간 평등했던 그런 노인들의 수입이 격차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개인저축과 투자는 즉 예측기에서는 나오지 않죠. 연금 예측기는 연금으로 나오는 국민연금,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야기 드렸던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다음에 연금저축 그 정도 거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았는데요. 그럼 나는 빨리 좀 일찍 퇴직을 하고 노후를 좀 더 빨리 즐겨야겠다. 그리고 그런 분이 계실 거고, 아니야, 나는 일을 좀 더 하고 싶어. 난 일 죽을 때까지도 하고 싶은데 빨리 퇴직해서 뭐해. 그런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경우엔 노르웨이에서 지금 법률상 연금이 어떻게 바뀌는지 시뮬레이션 돌려보았습니다. 2011년에 연금 개혁을 할 경우에 조기 퇴직을 될 수 있으면 많이 하지 않도록. 그래서 그 AF, avtalefest pensjon이라고 조기 퇴직연금의 제도가 전에 참 좋았어요. 조기 퇴직하는 퍼센트가 노르웨이에서 48% 정도에 달했습니다. 근데 노르웨이에서는 근로 인력이 딸리잖아요. 워낙 인구도 작고 하기 때문에 조기 퇴직을 권장하기보다는 좀 더 길게 일하는 것을 권장하는 그런 취지하에 연금의 소득을 62세에 퇴직할 경우에는 조기 소득의 56%로, 그리고 67세에 은퇴하면 73%, 그리고 70세일 경우에는 88%까지로 차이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62세에 퇴직하는 것과 67세에 퇴직하는 거하고 소득의 차이가 조금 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조기 퇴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다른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기 퇴직하셔도 되지만 연금이 주소득이다 하신 분들은 잃는 게 좀 많게 되죠. 그리고 늦은 퇴직을 모두가 다 할 수 있느냐. 그럼 나는 일을 더 막 많이 해가지고 70세에 꼭 퇴직을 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회사에 승인 받으셔야 돼요. 모두가 다 늦은 퇴직하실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회사에서 아, 너가 참 유능하구나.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널 70세까지 고용하겠어 라는 그런 승인이 될 수 있으면 꽉 채워서 은퇴하시면 좋고요. 건강하게 그때까지, 그리고 그때까지 능력 충분히 발휘하셔서 67세에 은퇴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제가 퇴직연금에 대해서 의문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제가 질문 만들고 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처음에 이제 할 수 있는 질문은, 그러면 퇴직연금을 한 번에 다 퇴직했을 때 한꺼번에 다 받을 수 있나요? 어차피 확정 기여식인데 내가 넣은 돈 아닙니까? 그리고 내 돈인데, 거기에 대한 답은 불가능합니다. 노르웨이 퇴직연금이 법정연금이고 고용자가 기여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내가 이게 아무리 <laughs> 나에게 주어진 금액이라고 해도 내가 그걸 다 결정할 수는 없어요. 한국으로 이주할 때 그냥 다 한꺼번에 다 찾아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게 불가능합니다. 최소한 지불의 기간은 10년이고요. 기간을 10년 이상으로 쪼개서 받으실 수는 있으십니다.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퇴직연금을 더 저축할 수 있나요? 나는 퇴직연금을 더 저축하고 싶습니다 라시는 분은 그분에게 대한 답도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퇴직연금은 고용자의 기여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고용자가 정한 금액을 넘어서 더 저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 직장의 퇴직연금이 작다고 느껴지시면 IPS를 꼭 추가로 저축하시고요. 한도까지. 물론 15,000 크로나라는 아주 작은 금액이지만 매년마다 15,000 크로나씩 하시면 나중에는 큰 금액은 아니지만 꽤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금이 되겠지요. 그리고 그보다 더 연금 저축을 더 하고 싶으시다. 그런 분들은 세금 이연 혜택을 주는 Aksjesparekonto라고, 아스크라고 불리우는 그런 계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연금형 펀드 상품을 구입하시면 돼요. 차이점은 아스크에 있는 펀드나 주식은 연금자가 되시기 전에도 자유롭게 인출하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아스크에 꾸준히 연금 펀드 상품을 저축을 하신 분은 한국으로 이주하실 때 거기 있는 거 몽땅 다 찾아가지고 이제 가시면 됩니다. 네, 인출하실 때 세금 내셔야 돼요. 인출할 때까지 세금 이연 혜택을 주거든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더 질문이 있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모아서 모아서 다음 편 찍을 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의 연금 계좌 egen pensjonskonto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norskpensjon.no에는 egen pensjonskonto라는 것이 없어요. 나의 연금을 모두 모아서 연금 계산기 돌려주고 그래서 얼마를 받을지를 알려주는데, 그러면 내가 나의 연금 계좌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거기에 대한 의문이 드시겠죠? 그 나의 연금 계좌는 원하시는 연금 제공자를 선택하여서 거기에서 만드시면 됩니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이름이 회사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제공이 되고 있는데 egen pensjonskonto, pensjonskonto Flex, egen pensjonskonto Fleksibel 다 이렇게 시스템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DNB, 노르데아, 스토르브란, 스파르방켄 큰 회사들, 그런 연금 제공하는 다니카 펜션, 또 뭐가 있죠, 옌시디 그런 그 회사들의 인터넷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에서 제공하는 egen pensjonskonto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오픈할 수 있고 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나의 연금 계좌는 어떤 것인가, 어떻게 내가 사용할 수 있는가 하면, 먼저 이제 연금 제공자를 선택했죠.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7, 8가지 회사를 비교를 해보았더니 아, 이 회사가 제일 마음에 든다. 그러면 그 회사를 선택을 해서 그 회사에 이 egen pensjonskonto 계약을 이제 맺게 되면 그곳에 자신의 모든 연금을 다 모을 수가 있어요. 모든 연금을 한 자리에 거기다 다 모으고 그 연금을 취급하는 그 금융기관은 네트방크를 통해서 한꺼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연금 계산기처럼 금융회사에도 연금 계산기가 있고, 그리고 정말로 이제 계좌 안에 얼마가 쌓이고 있는지 그걸 항상 보실 수가 있죠. 컴퓨터도 가능하고 핸드폰도 가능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계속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기다가 egen pensjonskonto를 그 연금 제공자에다 그 금융기관에 만들어 놓고 나면 내가 그 펀드 프로필도 변경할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로 저축 상품도 살 수가 있고, 거기서 자유롭게 운용을 자기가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나의 연금 계좌를 선택하지 않았다. 그러면 나의 퇴직연금은 현 직장이 선택한 연금 제공자와의 계약에 따라서 운용이 됩니다. 그래서 내 퇴직연금은 A라는 금융회사에서 관리하고 나의 저축은 B라는 회사에 있고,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지지 않고 여러 개 흩어져 있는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egen pensjonskonto의 가장 큰 장점은 자신의 연금과 그 다음에 다른 기타의 저축 모든 것을 이렇게 한 곳에 모아서 볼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자유롭게 운용을 해서 결과가 얼마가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큰 직장, 작은 직장도 마찬가지지만 매년마다 입찰을 통해서 연금 제공자를 입찰하고, 그 다음에 그 연금 제공자들이 입찰한 조건을 봐서 최적의 연금 제공자를 선택하고 해서 바뀌거든요. 근데 그렇게 내가 나의 연금 계좌를 만들어서 있는 경우에는 그런 직장이 바뀌어도, 직장이 연금 제공자를 바꿨어도 계속 나의 연금 계좌에서 그 바뀐 연금 그 제공자를 계속 볼 수가 있는 거죠. 단점은 수수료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 직장에서 퇴직연금은 직장에서 수수료를 부담해 주거든요. 그 운용회사에. 그런데 내가 이제 스스로 이렇게 결정한 경우에는 수수료 청구가 나한테 오겠죠. 직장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직장에서는 이렇게 보조금을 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 직장에서 그 보조금을 얼마를 주느냐에 따라서 그 보조금이 내가 지불하는 수수료보다 작은 경우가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수수료의 일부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수수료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수수료는 아주 차이들이 적죠. 제가 봤을 때 더 큰 위험은 스스로 리스크로 관리하는 게 있다고 봅니다. 물론 나의 연금 계좌에서 선택할 수 있는 펀드 중에 연금형 펀드가 있어요. 그래서 연금형 펀드를 선택하신 경우에는 위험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그런데 연금형 펀드를 선택하지 않고 좀 더 큰 수익을 얻으려고 다른 개별 펀드를 선택했을 때는 스스로 이제 리스크로 관리하는 것이 되죠. 예를 들어서 한 펀드만 샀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여러 펀드를 스스로 조합해서 장기 투자에 적합한 포트폴리오를 스스로 만드는 게 가장 좋겠죠.
이제 그러면서 수익률을 최대화하시고 싶은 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계좌인데, 수익률이 큰 상품들은 손실률도 마찬가지로 큽니다. 그래서 개별 펀드를 선택하실 때는 꼭 투자의 지식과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길 조언드리고요. 될 수 있으면 연금형 펀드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 고객에게 제공되는 개별 펀드 상품에는 연금회사에서 하는 risk management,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rebalancing, 그다음에 가중치 부여, 그리고 외환 통화 hedging 그런 것들은 또 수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많은 분들이 나의 연금 계좌를 오픈하셨어도 현재 한 68% 정도가 그냥 연금형 펀드를 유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나의 연금 계좌, egen pensjonskonto도 연금 계좌이기 때문에 이 제공되는 펀드는 유럽의 UCITS 규정에 따른 펀드, 그 다음에 노르웨이 당국의 규정, 그리고 해당 금융회사들의 회사의 방침, 그 안에서 제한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펀드들입니다. 보통 주식계좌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펀드가 다 되는 게 아니고 엄격하게 신청하고 허가받고 그리고 그 조건에서 미달된 펀드는 탈락되고 우량 펀드들만 연금 계좌에선 제공될 수 있습니다.
연금 예측 계산기를 통한 시뮬레이션 너무 흥미로웠고요. 또 연금의 천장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저희 연금이 또 얼마까지 늘어날 수 있는지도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조기 퇴직보다는 그 퇴직 연령을 늦추시는 게 우리 수익률에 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게 되었고요. 이번 영상은 연금 운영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드렸고요. 또 다음 5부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5부는 수익률에 관해서 좀 더 저희들이 알아야 될 투자에 관한 어떤 배경 지식이 되는 내용들을 다룰 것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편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